당신이 몰랐던 고윤정에 대한 사실들. 요즘 자꾸 보이는데 대체 누군데 이렇게 예뻐? 슬기로운 전공의 생활에서 시선을 강탈했던 배우 고윤정, 그녀에 대해 당신이 몰랐던 사실들. 첫 번째, 쌩얼이랑 화장한 얼굴 차이 거의 없음. 실물은 그냥 비현실 그 자체. 두 번째, 첫 프로필 사진만으로 광고계 올킬한 전설. 에스케이티 광고 아직도 회자되는 중. 세 번째, 눈썹 진하고 이목구비 완벽 고전 미인상, 아기토끼 눈망울 별명 절세미인, 꽃사슴. 네 번째, 머리 크기 실화. 시상식에서 류승룡 배우보다 앞에서도 작아 보이는 전설의 머리 크기. 다섯 번째, 운동으로 다진 탄탄한 몸매 외모만 아니요, 연기력까지 미쳤어요. 여섯 번째, 샤넬 ambassador 선정. 이천이십사 년엔 코리아 ambassador, 이천이십오 년엔 뷰티 ambassador까지. 그리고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피, 좌우명은 감사하며 살자. 알고 보면 더 매력있는 배우 고윤정. 앞으로가 더 기대되지 않나요?